안녕하세요, 보리입니다. 아까 전에 에즈랜드 발주 후기 찍었는데 어, 이건 우편 후기인데 저번에 우주님께 구매한 게 이게 한 목요일인가 금요일에 왔어요. 그런데 어, 원래 찍다가 찍다가 멈춰가지고 그냥 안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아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것도 정신없이 이거 다 지워버리고 서울 혜화동에서 삼백구십 원 써주셨어요. 어, 이게 아마도 우편비만 받고 램봉 같은 거였을 거예요. 아이오아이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어, 여기 이 차 거래를 금지합니다. 여기 가려서 잘 모르겠고 여기 예쁘게 마감해 주셨어요. 근데 이거 사실 제가 아이오아이 말고 레드벨벳을 시켰었어요. 그래서 아이오아이 왔다고 문의해보니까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없다고 하셨는데 일단 아이오아이도 완전 예쁘잖아요. 양도 완전 많고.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채연이 도무송? 아마도 다 행복님 도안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우주님, 행복님 헷갈, 헷갈리는데 똑같은 분이니까. 도연이, 소혜, 유정이, 채연이, 이건 풀베다가 아니에요. 채연이, 소미, 채연이, 소혜, 소미. 이게 다 합해서 스물 몇 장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스물다섯 장 넘었나? 삼백구십 원만 받, 받으신 건데 진짜 완전 양도 많고 음, 감사합니다. 일단 잘 쓰도록 할게요. 그럼, 그럼 이거 행복님 램봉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